네, 안녕하세요, 카탱입니다. 제가 항상 그랜저를 되게 타고 싶어 했었어요, 예전부터. 근데 드디어 꿈을 이뤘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에 차처럼 뭐 택시부활이나 이런 건 아니고 장기 렌트로 이용이 됐던 차량이고, 그 전차주분이랑 이제 저랑 좀 아는 사이인데 이번에 GN7으로 바꾸면서 기변을 하시고 저한테 양도를 하시게 됐는데요. 제가 항상 이 검은색에 <laughs> 스포츠 그릴 있고 옵션 어느 정도 있는 차를 원했는데 다행히 또 그런 차를 잘 구했습니다. 그리고 휠 패키지 들어가서 휠도 아주 good입니다. 뭐 기스도 많이 없고, 세차는 제가 일부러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 뭐 각종 소모품이나 썬팅 뭐 제가 손대야 될 건 사실 없는 상태인데 약간 얼라이가 좀 틀어진 것 같아서 그것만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광택 작업 한번 하고 그 정도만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밤이라 지금 잘 안 보이니까, 저도 사실 이 차를 낮에 본 적은 없어요. 밤에 <laughs> 와가지고 지금 산 건데 날 밝고 나서 한번 제가 스케치를 따면서 한번 어떤 모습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새벽 1시 가까이 돼가는데 일단 빨리 집으로 좀 가서 좀 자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탱입니다. 드디어 메인카 기변을 했습니다. 제가 LF 소나타 LPG를 22년 7월부터 지금 25년 7월까지 3년을 타고, 제가 사실 제일 원했던 차가 그랜저 IG예요. 이거 말고는 다른 거 보지도 않았었는데 드디어 이제 바꾸게 됐습니다. 차는 기존에 이제 그 알고 있던 지인분께 구매를 했고요. 워낙에 관리를 잘 하시는 분이기도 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세차를 하는 저와 똑같은 세차 환자분이기도 하고 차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차는 외관을 봤을 때는 뭐 크게 지금 이상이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휀다하고 본넷 교환 그렇게 있는데, 그 전차주분이 이제 사고가 나시면서 아예 그릴도, 이 스포츠 그릴도 변경을 하셨어요. 사실 저는 이거 되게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있고, 그 사고 때문에 라이트도 신품으로 교체를 하셨고, 그리고 turn signal도 작업을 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순정형으로 지금 할 수 있는 건 다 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썬팅도 올해 겨울인가 아마 하셨을 거예요. 1월 달인가. 썬팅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 블랙박스도 4채널입니다. 휠기스가 저는 당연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휠기스도 없고, 타이어하고 디스크 상태가 아주 좋고요. 근데 뭐 후면을 봐도 특별하게 지금 이상이 있는 부분은 없어 보입니다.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2018년식 그랜저IG LPG 차량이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24만 킬로 주행을 했어요. 근데 그 택시로 많이 또 활용이 되는 차잖아요. 엔진 내구성은 어느 정도 검증이 된 차라서 키로수가 많아도 관리만 잘 돼 있으면 산다라는 생각으로 갖고 오게 됐습니다. 뭐 상태는 당연히 관리를 잘 하셔서 좋은 편에 속하고요. 실내가 브라운 시트다. <laughs> 검은색 아니어서 너무 좋고, 그리고 코일 매트도 지금 상태가 아주 좋아요. 뒷자리도 상태는 좋은데 지금 세차를 제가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차피 그 또 세차를 하는 또 제 재미가 있으니까. 그리고 옵션도 뭐 다 있습니다. 2열의 열선부터 해가지고 커튼도 있고, 드디어 이제 진짜 제가 원하던 차를 찾았습니다. 워크인 스위치도 있고, 전반적으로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전차주분께 너무 감사했던 게, 뭐 필요한 거는 각종으로 다 챙겨주셨다. 에어컨 클리너도, 야, 이것도 챙겨주셨구나.
다 있어요, 다. 뭐 차량 설명서부터 오일 필터하고, 와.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도 원래 이제 그냥 황색 전조등이었는데 이번에 저거 바꾸셨다고 하더라고요, 브라비오로. 그러면서 이것까지 같이 넘겨주셨고, 와, 정말 이것저것 챙겨주셨는데 제가 이 차를 너무 좋아하니까 막 산다고 하니까 다 챙겨주신 것 같아요. 아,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와, 최고. 뭐 전반적으로 제가 다 원하는 거는 다 있어요, 옵션은. 일단 차에 들어왔는데 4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그 하이패스 룸미러, 순정 내비랑 뭐 열선 핸들이랑 양 통풍하고 그 다 있고, 그 다음에 EPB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다 있고, 주차 감지 센서, 그 카메라, 그리고 이거 전동 커튼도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풀옵션이야. 거의 모던 등급인데 있을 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와, 대시보드 커버도 해놓으셨네. 핸들도 지금 커버는 씌워놓으셨는데 제가 이렇게 살짝 벗겨보니까 나쁘진 않아요. 근데 제가 핸들 커버를 쓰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서 이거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거는 또 시동을 한번 걸어봐야겠죠. 일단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엔진음이 너무 좋아요. 이게 24만 킬로 찬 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그 엔진 소리도 되게 좋고요. 뭐 각종 버튼류도 안 되는 거 없이 잘 되고, 그리고 RPM이 뭐 떨린다거나 그런 부조도 없고, 그래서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4채널 블랙박스가 일단 감동이죠, 되게. 저는 이런 거 써보지도 못했는데. <laughs> 브라운 시트에다가 있을 거 다 있고 이러니까 괜찮을 것 같고, 보니까 후방 카메라가 조금 뿌예요. 근데 이거는 컴파운드로 제가 좀 문지르면 괜찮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뭐 각종 센서도 다 이상 없이 작동되는 거 확인했고, 그래서 제가 어제 밤에 끌고 오고 그 다음에 오다 보니까 약간 alignment가 좀 틀어져서 오른쪽으로 좀 틀어졌어요. 그래서 이게 핸들이 약간 살짝 이 정도 틀어졌었는데, 그거는 제가 가져온 다음날 바로 alignment 봐가지고 지금 아주 정상적인 상태 됐고요. 뭐 실내는 사실 그냥 클리닝만 한번 하면은 아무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시동 끄고 엔진룸도 한번 봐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엔진룸인데, 기본적으로 이 차주분이 약간 특징이 뭐냐면 차가 뭔가 이상이 있다 싶으면 바로 정비소로 달려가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애지간한 거는 정말 다 갈아놨어요. 뭐 미미부터 해가지고 냉각수도 순환식으로 교체를 하셨고, 그리고 뭐 각종 파이프라든지 배터리, 브레이크액, 겉벨트도 다 해놓으셨고, 그래가지고 정말 한동안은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뭐 문제 되는 거 없이 주행을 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여지는데, 근데 그때 차 검차해 보니까 그 프론트 케이스랑 오일 팬 쪽에 약간 미세 누유는 있어요. 근데 이거는 20만 킬로 넘어간 그랜저 IG 그 람다 엔진은 다 똑같습니다. 근데 뭐 질질 새는 정도면은 당장 수리를 해야 되는데 그건 아니고, 저도 조금 더 타고 다니다가 그때 이제 누유 잡고 타는 걸로 그렇게 할 생각이고요.
이게 지금 상품화가 안 된 차인데도 엔진룸이 이 정도 상태면 전차주분도 새 차를 상당히 좋아하시는 편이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나머지 이제 엔진룸 이런 클리닝이나 이런 거는 제가 다 할 예정이고 깨끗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네, 저는 차는 너무 만족스러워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막광택을 한번 내셨던 차인데 손세차만 하시긴 했어요. 근데 아무래도 swirl mark나 이런 게 생기기 마련이라 이거는 제가 한번 광택을 싹 잡고 유리막 코팅까지 올릴 예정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또 신차라기보다는 좀 뭐하지만 7년 된 그랜저를 사오긴 했는데, 사실 저는 이 디자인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지금 GN7까지 나왔지만 GN7도 물론 신차라서 너무 좋고 하지만 저는 이 디자인을 굉장히 좋아해요. 딱 이 모습 그대로 타고 싶었는데 좋은 기회로 또 차를 잘 갖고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차를 또 새로 갖고 온 만큼 앞으로 또 잘 타면서 제가 뭐 소개할 부분이나 DIY 하는 영상 이런 걸 또 소개하면서 저는 5년 넘게 좀 타고 싶은데 한번 잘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I took a dive. I didn't know I'd fall so deep into your eyes. I've never been somewhere so sweet. I'm hypnotized. Yeah, you put my mind at ease. God, you're divine. I'm thankful that you're mine. Looking at me like people are looking at their phones. I've spent 7 years looking for love that I can't hold. Now I know your love is all I need. Now I know. Running around with you always by my side, off of the ground. 'Cause the feeling's so damn high. I'm hypnotized. Yeah, you put my mind at ease. God, you're divine. I'm thankful that you're mine. Passport, hotel, jet plane. My life won't ever be the same. Got you all up in my brain. Love the way you changed me for the better. Got me through bad weather. I want you all the time. 'Cause I love the way you looking at me like people are looking at their phones. I've spent 7 years looking for love that I can hold. Now I know your love is all I need.